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가 나온 곳은 바로 동부올림픽입니다. 짜잔! <laughs> 어, 우리가 해운대 우동의 입지로서는 이만한 입지가 없죠. 그래서 동부올림픽 오늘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한번 인사를 한번 나눠보시죠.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또 이렇게 일요일날 또 이 아파트 자랑 한번 해주시려고 이렇게 또.
네.
<laughs>
<laughs> 평화로운 일요일입니다.
네, 일요일 오전에 이렇게 또 우리 아파트 자랑, 네, 전국 아파트 자랑, 네, 자랑입니다.
<laughs> 예. 네, 네. 예, 예. 전국 아파트 누가 누가 잘났나 시작하겠습니다.
어. <laughs>
저는 동부올림픽 입주자입니다. 저는 여기 살고 있는 지 십오 년 됐고요. 우리 회장님하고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저희 아파트 자랑하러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백십칠 동 정도 됩니다. <laughs> 그런 것까지.
<laughs> 예, 여기 백십칠 동 호수, 호수까지 밝히는 건 좀 그렇고, 동부올림픽의 백십칠 동 동대표 겸 그 다음에 부동산, 네, 장산역 <laughs> 베스트 부동산 소장님으로서 오늘 이렇게 네, 출연을 하셨습니다.
예. 예, 예, 동대표. 안녕하세요.
어, 해박하신 또 오늘 동부올림픽의 찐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동부올림픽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아, 동부올림픽은 사통팔달이 아니라 오통팔달이죠. <laughs> 여기는 제가 뭐 서구에도 출퇴근을 오 년 넘게 했지만, 뭐 장산 쪽, 울산 쪽, 센텀 쪽, 수영 쪽, 광안리 쪽, 해운대 쪽 할 거 없이 교통이 제일 좋습니다.
네,
특히나 자차 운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교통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 우리가 살면서 이 정체 스트레스 이게 크지 않습니까? 아빠들, 아빠들이 출퇴근하기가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렇죠.
여기는. 저는 교통 하나는 세계 최강이라고 봅니다.
세계 최강 맞습니다.
예, 예. 정말 좋습니다, 교통.
네, 서울 사람들이 부산에 투자한다면 어딜 먼저 투자해야 될 것 같습니까?
어, 저는, 저는 먹을 거 있는, 먹을 거 있는 동부올림픽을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왜 먹을 거 있느냐? 지금 서울 많이 비싸지 않습니까? 많이 비싼 게 아니죠. 엄청나죠?
그렇죠.
여기 아직까지 동부올림픽 삼십삼 평 기준으로 팔자입니다. 팔자.
네.
팔자.
<laughs>
이야, 이 팔자. 이게 무슨 저평가입니까?
학군이 여기가 또 보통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실.
부산에서 일 등이죠. 제가 볼 때는.
뭐든지 일 등인 것 같습니다.
어, 진짜입니다.
<laughs>
이거는 진짜 부산에서 일 등입니다. 왜 부산에서 일 등이냐? 우리 초등학교는, 초등학교는 이래저래 가서 애들 뭐 잘 놀고 하면 좋은 거고, 중학교부터 시작 아니겠습니까? 남자애들은 해강중학교, 해운대중학교, 여자애들은 해운대여중, 해강중학교 뭐 이래 가는데 학교 선택에 있어서 아주 좋다. 그리고 특히 동부올림픽학교 해강초등, 해강중학교, 해강고등학교를 도보로 공고 안 타고 접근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죠. 부산에서 입결이 top rank들입니다. 이 해운대가 아니라 부산 전체에서 top rank들이 있기 때문에 학군 하나와 교통이라면 여기는 아, 다 되는 걸로, 예, 최고입니다.
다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야, 동부올림픽이 사실 새 아파트로 지어졌을 때는 이만한 아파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이야,
지금 이제 연식이 조금 되다 보니 구축 소리 듣고 있는데, 그래도 이 마리나 시리즈 중에서는 싱싱한 편이고 <laughs> 아직 사 년 남았습니다. 사 년. 삼십 년 연한을 채우려면 한 사 년 남았겠죠. 그 사 년이 지금 동부올림픽 재평가에 큰 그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사 년 후면 이천이십구 년 정도 되는데, 그때면은 이제 베뉴브가 네, 준공을 완료하고, 저희가 또 이렇게 온 김에 또 베뉴브 이야기를 또 안 해볼 수 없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베뉴브가 이천이십구 년에 이제 입주를 시작하시는데 삼십삼 평, 요번에 갔다 오셨죠?
네, 어제 갔다 왔습니다. 아, 그
평당가 얼마라 하시던가요?
사천삼백.
사천삼백.
네.
이야, 사천삼백이면 삼십삼 평 기준으로 십사, 십오 정도 되겠네요.
예, 예.
자, 십사, 십오의 베뉴브가 이십구 년도 입주하시면 지금 요 팔자입니다. 팔자. 자, 키 맞춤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도 신축에 대한 어떤 갈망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많이 있었죠. 저,
여기서 근데 갈아타고 싶으신 분은 생각보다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아, 신축에 대한 갈망이 있겠죠. 아, 신축.
아, 신축에 대한.
요즘은 또 묻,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신축에 대해서 많은 선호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예. 근데 저 베뉴브는 대신 단지가 작고, 물론 교통이 좋고 신축이라는 건 있지만 초등학교 부분이 조금 불편하고, 그리고 또 여기서 단지가 동부는 워낙 또 단지도 잘 되어 있고, 아래쪽 동백섬이나 요트경기장 쪽으로 걸어 나기도, 나가기도 편하고, 사실 구축이란 거 빼고는 이쪽이 더 나아 보이는데요, 저는.
네네. 네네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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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는데, 이, 이 베뉴브 같은 경우에, 베뉴브 같은 강동초로 제가 아마 간다고 생각되고 있는 강동초도 초등학교 만만치 않은 초등학교입니다. 그 과거의 전통의 강자 삼 호 등등 있고, 그 다음에 센텀 트럼프월드 애들도 제가 봤을 때 강동초 가는 것 같은데, 베뉴브가 강동초 가더라도 결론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학교입니다. 중학교 같이 해강중, 그 다음에 해운대 여중 애들, 해운대 고등학교 등등의 중학교가 중요하기 때문에 같은 카테고리로 묶일 수 있다는 점.
그렇지.
그리고 생활권이 똑같습니다. 우이동, 우이동 생활권이 똑같으므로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베뉴브도 성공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도 신축에 대한 갈망이 있기 때문에 신축에 대해서 갈아타시고 싶은 분들은 갈아타실 테고, 여기를 갖다가 전세 놓고 가시는 분들도 가실 테고, 신축을 원하시면 베뉴브 가시면 됩니다. 왜? 저 또한 고민을 했으니까요.
왜냐하면 이게 같이 움직일 거예요.
맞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가격적으로 봤을 때도 베뉴브가 입주되는 시점에 키 맞춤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실거주 만족을 얻고자 하면 베뉴로 가겠지만 투자 성과도 놓치기 싫은 사람들은 저는 동부올림픽이 훨씬 매력적으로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투자로 본다면은 가격 형성이 지금 터지지 않은 동부가 투자에 대해서는 적격지죠.
네. 저는 여기는 십이억까지는 그냥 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간다고, 저는 그냥 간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인데 이천이십구 년에 가면 갈수록 키 맞춤이 일어날 거고, 키 맞춤이 일어나게 되면 가장 저평가받은 동부가 최고의 수혜를 보지, 보리라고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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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신축과 구축 차이에 대한 그런 갭은 생기겠지만 어느 정도의 키마칙으로 봤을 때 저는 십일억에서 십이억까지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맞습니다. 맞습니다.